I could always be the one you wanna call when it's cold outside. I will always be the one that's right here standing by your side. Open up your heart and let me in. I promise not to break you. I promise I'll be all, all that you want. So let me in, in my heart before. Let me in. Oh, your love explodes, our heart implodes. Your love explodes, our hearts implode, implode. So let me in, in my heart before. Let me in. Oh, your love explodes, our heart implodes. Your love explodes, our hearts implode, implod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시각장애인 유튜버 브래드 박입니다. 자, 여러분, 와, 정말 오랜만에 제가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제가 그동안 좀 회사 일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바빠서 영상 촬영을 미뤘는데 그게 벌써 한 달이나 됐네요. 정말 죄송하고요. 그래서 제가 어, 엊그저께 커뮤니티 공지에 투표를 해달라고 여러분들한테 요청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어, 크게 리뷰할 제품이 한 세 가지 정도가 되는데 아, 그 중에서 한 가지를 골라달라고 아, 요청을 해드렸어요, 여러분들께. 자, 그랬더니 역시나 예상한 대로 이 제품을 선택을 해주셨네요. 자, 바로 여기 앞에 보이시는 동산모형의 윈체스터 엠 일팔칠삼 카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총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유명해요. 자, 아주 많은 영화와 드라마 뭐 이런 곳에서도 나왔고요. 특히 옛날에 서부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아주 아주 하, 정말 갖고 싶은 제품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올드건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아, 이게 한때 생산 중단이 됐었어요. 그래서 예전부터 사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리뷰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었는데, 아, 그동안 아, 잠시, 아, 이게 생산이 중단이 돼서 구하지를 못하다가 최근에 이제 생산이 다시 재개가 돼서 제가 이렇게 제 손에 쥐어 들게 됐네요. 자, 그럼 바로 리뷰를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럼 박스를 열어볼 텐데, 아, 이 박스가 엄청 길어요. 사실 뭐 크다기보다는 긴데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아, 솔직히, 음, 좀 허접합니다. 아, 물론 뭐 국산 제품인데다가 가격도 그렇게까지 비싼 편은 아닌데, 아, 박스는 솔직히 좀 별로네요. 네, 그냥 중국산 박스 같은 곳에 포장이 되어 있고, 아, 박스 포장만 좀 이렇지 내부 그 제품 자체의 디테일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럼 바로 열어볼게요. 자, 박스를 이렇게 열어보시면 안에 이제 종이 쪼가리가 들어있죠. 네, 뭐 설명서 같은 거 같은데 뭐 저는 아시죠? 네, 안 보이니까 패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비닐로에 포장이 돼 있는, 네, 자, 윈체스터 카빈 제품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조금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요 안에는 또 육각 렌치가 들어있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hop-up을 조절하기 위한 육각 렌치인데, 아, 조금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이제 총의 전체적인 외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 총이 너무 길어가지고 사실, 아, 어떻게 <laughs> 보여드려야 될까 지금 조금 고민이 되는데, 아, 일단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실루엣을 쫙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른 디테일 샷은 제가, 어, 이렇게 화면을 가까이 당겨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크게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인터넷이라든지 영화라든지 이런 곳에서 많이 보셨을 그런 윈체스터 특유의 그런 아주 멋스러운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인 재질은 메탈이고요. 어, 아연 합금 재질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만지면 만질수록 점점 색깔이 어두워지고 웨더링이 된다 그래요. 자연적으로 웨더링이 된다 그래서, 아, 만약에 이 제품을 소장용으로 사셨는데, 어, 나는 조금 이렇게 좀 지저분한 게 좋다 하시면은 이렇게 좀 계속 만지시다 보면 이렇게 더러워진다 하니까 <laughs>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고, 나는, 어, 무조건 번쩍번쩍거려야 된다, 새 거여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상태로 그대로 아이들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진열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아, 이 제품에서 이제 처-, 처음에 보실 거는 탄창인데, 아, 제가 사실 이 부분이 조금은 아쉬웠어요. 뭐냐면은 원래 탄 삽입부는 여기입니다. 네. 어, 그래도 별도 부속으로 처리는 해줬는데 몰드예요. 예, 아무런 기능이 없고요. 원래 이쪽으로 탄을 삽입하게 되어 있는데, 아, 아쉽게도 에어소프트건의 특성상 한계가 있죠. 그래서 요 앞에 따로 탄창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 부분을 돌려서 빼주시게 되면 요렇게 탄창이 나옵니다. 자, 요 위에 보시면 이제 구멍이 있습니다. 자, 요 구멍에다가 비비탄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삼 밀리미터대도 있죠. 자, 구멍에다가 이제 비비탄을 넣어주시면 되고, 약 서른다섯 발 정도가 장탄이 된다고 하고요. 아, 그리고, 아, 이게 쏘다보면 마지막에 한 발이 발사가 안 돼요. 그럴 경우에는, 예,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 총을 뒤집어서, 네, 한번 장전하시고 쏘시면 문제없이 나갑니다. 네, 자, 그렇게 돼 있고, 아, 일단 총의 전체적인 재질은 메탈 재질인데, 요 Front handguard와 요 리어의 이 개머리판 부분은 아쉽게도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네, 나무가 아니에요. 자, 실제 나무가 아니라 플라스틱이고요. 자, 그래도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약 이십만 원 정도의 real wood stock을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안에 가스킷을 장착을 하면 아주 멋스러운 윈체스터 가스건으로도 변신이 가능합니다. 자, 이 기본 상태에서는 에어 코킹이에요. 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럼 바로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총의 앞부분을 살펴보실 텐데요. 자, 앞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쪽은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네, 탄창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이쪽으로 돌리시고 빼시면 탄창이 나오고요. 아까 보셨죠? 자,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프론트 사이트가 위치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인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 뭐 되게 단순하죠. 자, 그리고 뒤쪽으로 가시면 이 핸드가드 부분이 있고요. 자, 요쪽에 나사, 그리고 반대쪽에도 나사가 하나 있는데 요거를 풀어주게 되면 네, 이렇게 앞쪽이 분리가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아까 동봉되어 있는 육각 나사를 이용해서 네, hop-up을 조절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살짝 뒤쪽으로 가주시면 이렇게 탄젠트식 가늠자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여기도 가늠자가 있죠. 자, 근데 만약에 표적이 멀리 있다 하면 이렇게 세워서 네, 거리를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탄젠트식 가늠자가 어, 위치를 해 있습니다. 뭐 사실 에어소프트건에서는 그렇게 큰 역할은 없다고 알고는 있는데, 아, 그래도 이렇게 아, 제작을 해줬다는 것만으로도 아, 정말 감사할 일이죠. 자, 그리고 자, 대망의 본체 쪽을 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이 윈체스터의 핵심 부분입니다. 자, 일단 어, 다른 걸 살펴보기 전에 보시면 여기가 장전바 부분이고요. 아래로 내려주시게 되면 장전이 되고 방아쇠를 당겨주게 되면 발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자, 여기 커버가 열렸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수동으로 닫아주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 커버 같은 경우에는 장전 손잡이를 네, 당겨주시면, 제껴주시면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탄피 배출구 커버가 열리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탄피 이젝터가 올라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아래쪽도 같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자, 그리고 뒤에 요 바가 나오면서 해머를 뒤로 제껴주게 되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에어 코킹 방식이기 때문에 발사하게 되면 여기 압축되어 있는데 지금 스프링이 이렇게 풀리면서 발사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 탄피 이젝터 같은 부분은 요 밑에까지도 그런데 이십사 케이 순금으로 도금이 되어 있다고 제조사에서 주장을 합니다. 뭐 진짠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어, 뭐 어쨌든 아, 그렇다고 하고요. 아, 뭐 굳이 금도금을 했어야 되나 싶긴 한데 뭐 그렇게 해줬다니, 아, 정말 이런 디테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장전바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렌달 버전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살짝 큰데, 네, 얘는 카빈이기 때문에 살짝 작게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위쪽에 여기 보시면 이제 각인이 네, 새겨져 있고요. 자, 이쪽에도 뭐 각인이 있는 거는 같아요. 이렇게 만져는 지는데, 네, 정확히는 모르겠고 어쨌든 각인이 있긴 있네요. 자, 이런 거 디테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안전장치를 살펴볼 텐데 이게 원래 실총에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실총에는 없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뒤로 완전히 돌려주시게 되면 네, 격발도 안 되고요. 해머도 안 제껴지고요. 네, 장전 손잡이도 잠깁니다. 자, 그 상태에서 다시 돌려주시게 되면 네, 당연히 장전과 격발이 가능하죠. 자, 그리고 네, 장전이 된 상태에서도 돌아갑니다. 네, 이 상태에서 돌려주시게 되면 자, 이렇게 격발이 안 되죠. 자, 다시 풀어주게 되면 격발이 됩니다. 자, 이 상태가 이제 다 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개머리판 뒷부분도 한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질감 자체는 나쁘진 않은데 아무래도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돈만 있으면 충분히 우드로, 실제 우드로 바꿀 수 있으니까 아, 제가 바꿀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바꾸게 되면 <laughs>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뒤쪽에 이제 어깨에 되는 치크 패드 부분이 있는데, 아, 치크 패드라고 하면 안 되겠죠. 이거는 이제 어깨를 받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메탈로 되어 있고요. 자, 아, 이만하면 디테일을 딱 거의 다 본 것 같아요. 여기 슬링고리, 네, 슬링고리가 하나 딱 있네요. 네, 앞에도 하나 만들어주지. 하나만 있지? 네, 어쨌든 이렇게 있고, 네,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요 탄 삽입구는 몰드입니다. 그래서 네, 그냥 아무런 기능도 없고 그냥 별도 부품으로만, 네, 별도 부품으로만 <laughs> 재현을 해줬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럼 이제 마무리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저와 함께 동산 모형에서 출시된 아, 이 윈체스터 엠 일팔칠삼 카빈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 물론 요거 말고 서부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돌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더 짧은 렌달 모델을 아, 이렇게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곧 렌달 모델도 재입고가 된다고 하니까 한번 아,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살짝 디테일이 아쉬우신 분들은 네, 가스킷과 요 real wood sight 그리고 가죽 커버까지 구매를 해서 풀 세팅을 하시면 정말 아주 멋스러운 윈체스터 네, 그 가스건으로도 변신이 가능하니까 아, 그것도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세한 구매 정보와 가격 같은 경우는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다가 남겨놓을 테니까요. 꼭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기획하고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